국정조사 특위에서 받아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료 제출을 정식으로 합니다. 어, 자료에 대해서
So when we started the compensation scheme, we said, irrespective of court-mediated settlement, we will allow victims be settled to
육십이 건, 육, 육십이 건.
김앤장이 조언을 하거나 개입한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예, 많은 경우에 그 법원에서 조정 과정을 통해서 합의한 걸로 압니다만은 그 상세한 그 내용에 대해서는 변호인으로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것도 말씀하시기 어렵습니까?
어, 그걸 문제, 그거를 인정한다는 얘기가 아니세요, 그러면요?
저희는 그 변호인으로서 저희 어떤 입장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다만 의뢰인 입장에서
그 지금 이제 옥시가 그 증거를 이제 제출을 했는데, 어, 조작된 증거다, 증거를 제출했는데 옥시 측과의 이런 의뢰 관계를 계속 유지하실 생각이십니까?
저희가 증거가 조작되는지 여부는 아직 재판 중이고 저희는 아직 잘 모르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로서도 그 조작된 증거를 그 알면서도 증거를 제출한 사실은 없습니다.
조명행 교수 측은, 측은 그 중간 발표하고 최종 발표 당시 김앤장 관계자도 참석했었고 살균제의 유해성이 드러난 생식 독성 실험과 흡입 독성 실험 결과를 알렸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그렇다면 사실이죠.
네, 사실, 네, 사실입니다.
예. 이 사실을 검찰 조사 시 얘기하셨습니까?
네, 네, 다 얘기했습니다.
예. 어, 장지수 증인께 다시 여쭙겠습니다. 김앤장은 증거 조작에 관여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좀 전에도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예.
그런데 중간 발표는 지금 뭐 권정택 증인께서 잘 기억이 안 나시지만 최종 발표에 참여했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예.
예, 그럼 그 자리에서 쥐태아가 사망한 생식 독성 실험 자료가 발표되었는데 김앤장도 그 결과에 대해서 알고 계신 거죠?
어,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조명행 교수가 어, 작성한 최종 보고서를 받아서 있는 그대로 제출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뒤에서 증언하셨잖아요. 이 생식 독성 실험 한 모든 자료를 마지막 때 다 발표를 했다. 그 자리에 김앤장이 있었다. 그럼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거 검토하지 않고 그러면 거기서 낸 거 그냥 무조건 내보내는 겁니까? 아니, 지금 말이 틀리지 않습니까? 뒤에 계신 그 자리에 계셨던 분이 마지막 최종 보고할 때 김앤장 왔었고 내용 다 보고했다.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잖아요.
어, 저희가 여러 가지 변론을 준비하면서 그 이런 상당히 기술적인 전문적인 사안이 있는 경우에 그 전문가들로부터 의견도 듣고 어, 그렇게 합니다만은 저희로서는 어떤 전문가들이 최종적으로 낸 그 보고서에 대해서 어떤 법률적 의미를 분석을 하고 경우에 따라 어, 변론에 활용하고 이렇게 되는 걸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김앤장에서는 이 쥐태아 사망 데이터 빠졌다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옥시 측에 유리한 증거만 있는 보고서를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있는 그대로 경찰, 법원, 검찰 제출했다는 얘기시죠? 알면서.
제가 저희 변론 내용의 상세한 경과나 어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변호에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진짜 곤란하십니다. 지금 증, 이렇게 다 증언이 됐잖아요.
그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저 권정택 증인.
네.
최종, 최종 발표할 때 생식독성에 대해서 그 분명히 발표했죠?
네, 다 발표했습니다.
그 자리에 김앤장이 있었죠?
네, 있었습니다.
어, 장지수 증인. 그 생식독성이 있었다는 것을 김앤장이 알, 알았죠?
제가 거듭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만은 거듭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만은 아니 저희가
몰랐습니까? 아니, 그건 소송과 관련이 없어요. 김엔, 김앤장이 파악하고 있었나 없었나, 저 뒤에는 그 자리에서 분명히 들었다고 하니까.
저희 변론 준비 과정에서 저희가 의뢰인과 관련해 알게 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이, 이 문제는 국회 증언감정에 관한 법에 의하면 이렇게 타당하지 않은 사유로 증언을 거부하면 국, 국회 모욕죄에 해당됩니다. 뒤에서는 충분히 다 생식 독성까지 보고를 했다는 것이고, 장지수 증인은 알고 조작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두 분 중에 한 분은 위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것과 관련해서, 어, 증인이 그런 걸 충분히, 어, 본인 팀 안에 속해 있는 변호사들이 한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알고 나왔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어, 더 우리가 확인해 가려면, 어, 이 일에 직접 개입했던 변호사들의 출석도 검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그 옥시 변론팀 팀장으로서 출석 여부를 받고 출석을 해서 어쨌든 증언을 해야 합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직무상의 의무나 이런 것 때문에 제 답변에 한계가 있는 것은 양해 말씀 올립니다. 그리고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 어, 저로서는 이 지금 조명행 교수의 보고서 작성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저희 변론 준비 과정이었고, 그리고 현재 그 사실 자체가 법원에서 다투어지고 있고 거기에 저희 의뢰인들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상은 그 과정에 대해서 변호사로서 공개하지 않는 게 제 의무라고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